어떤 소수 의견이나 뭐 보충 의견이나 개별 의견도 없이 완전 전원일치로 판결을 한 거거든요.
예. 음. 그렇습니다. 예. 예.
그래서 그, 그 정도로 이제 법원 상식의 최소한이다라는 격언을 확인해 준 게 아닌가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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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번 이 발표문은 보면 일반 시민의 언어를 알려고 노력한 흔적 같은 것들이 많아서, 어, 예, 그래서 아마 판결 내용도 아무런 이견 없이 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하죠.
예. 예. 음. 예. 예.
이 본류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된 대통령의 일련의 행위의 그런 헌법 법률 위반 여부, 그 중대성 여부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은 법 전문가가 아니라 하더라도 달리 판단할 여지가 원래부터 없는 사건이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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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보고, 그래서 제가 아까 법원 상식의 최소한이다 이 말을 되새겼다고 그랬는데 상식의 최소한을 확보한 그런 판단 아니었나 생각하고.
예. 예. 음.
근데 그렇게 완벽하게 패배할 줄 모르고 그런 소리를 막 했다는 자체가 비극이죠.
예. 예.
그런 터무니없는 주장을 어, 헌법재판소 법정에서 막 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의 대통령이었어요.
예.
이 년 반 넘게요.
예. 예.
그게 정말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던가 이런 것들을 새삼스럽게 확인해 줬죠.
예.